네, 안녕하세요. 설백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유전자 검사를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도대체 왜 설백은 나약한가? 설백은 왜 야채를 먹지 않는가? 설백은 왜 항상 아픈가? 에 대해서 좀 신기해하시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이 계셨죠? 저도 궁금했는데요. 또 이런 걸 좀 재미로 알아볼 수 있는 유전자 검사가 있길래 한번 진행을 해서 결과 리포트를 받아봤습니다. 근데 요거가 이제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유전자 검사 결과를 보셔도 아, 설백이 이래서 이랬나 보다 정도로 이제 가볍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세상에 없던 내 몸 사용 설명서 유전자 검사 결과 리포트입니다. 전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면은 이제 건강관리 측면, 영양소, 식습관, 운동, 피부, 모발, 개인 특성 이렇게 나눠져 있더라고요. 자, 비만입니다. 짜잔. 너무 신기하잖아요. 이렇게 보여줘요. 저는 비만일 수가 없대요. <laughs> 나는 유전적으로 그냥 비만과는 거리가 먼 사람. <laughs> 안심 91점! 와, 박수! <laughs> 이게 현실 고증이 지린다니까? 비만 영향 인자라는 게 있잖아요. 비만에 불리한 영향을 주는 유전 인자가 24가지의 종류가 있는데 그중에 8개를 가지고 있대요.
안녕하세요.
평균치가 이제 10개 정도인데 10개 이상 좀 많이 가지고 있다 하면 이제 살이 잘 찌는 체질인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평균보다도 더 낮게 갖고 있어가지고 실제로 제가 많이 안 먹는 것도 많이 안 먹는 건데 체질 자체가 살이 잘 안 찌기는 해요. 비만 대표 유전자가 3가지가 있는데 3가지가 다 없어. <laughs> 비만이랑은 뭐 거리가 먼 거지. 자, 체지방률입니다. 안심이고요. 전 불리한 영향을 주는 유전인자를 단 한 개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laughs> 단 한 개도 갖고 있지 않아요. 전 그냥 살이 찔 수가 없는 체질이에요. <laughs> 그냥 축복받은 유전자. 그러니까 유전적으로 내가 마를 수밖에 없는 거야. 신기하지? 현실 미팅이라고요? 여러분, 지금 좋은 게 떠서 그렇지 이따가 안 좋은 거 뜨면 님들 마음껏 까대실 거잖아요. <laughs> 자, 다음 체질량 지수입니다. 체질량 지수는 보통이 나왔는데요. 근데 이 와중에 포만감 조절 유전자는 안 좋은 영향을 주는 인자가 한 개밖에 없어요. 진짜 내가 괜히 조금 먹고 배부르다고 하는 게 아닌 거야.
앙 배불러.
진짜 신기한 게 우리 엄마도 그래. 우리 엄마도 많이 안 드시거든요. 그런 유전을 어머니한테 물려받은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은 제지방량입니다. <laughs> 아, 잠깐만, 그림 뭐야? 야, 근심 가득 이 종이 인형 뭐야? <laughs> 나 이거 친구한테 보내줘야겠다. 왜냐면 내 친구가 맨날 야, 너 진짜 한지 인형 같다고 맨날 나풀나풀거린다고. 진짜 이미지가 찰떡인데? 잠깐! 뼈 연골 형성 유전자가 불리한 유전인자가 AA 둘 다 있는데? <laughs> 어라? 둘 다 있네? 그래서 아니야. 제지방량이라는 게 이제 근육과 체수분, 무기질의 합을 말한다고 하네요. 제지방량이 높을수록 근육이 많고 면역력이 증가한대. 그래서 내가 제지방량이 낮아서 근육도 없고 면역력도 낮아갖고 맨날 그렇게 아픈 건가? 유전적으로 맨날 골골대는 인자를 가지고 태어났다. 이거네. <laughs> 피슈! 찾았다! 내가 골골대는 이유. 아, 아픈 건 전부 유전자 때문이구나. <laughs> 그렇게 알아주세요, 여러분. 예, 제가 아프고 싶어서 아픈 게 아니랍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골질량입니다. 자, 근거 없는 <laughs> 뼈부시 뭐야? 아, 그래도 낮음이 아니라 보통으로 나왔는데요. 아니, 설백님 그런 일로 좀 걸었다고 미세골절이 생기시다니 이거 골밀도가 낮은 거 아닌가요? 다들 걱정을 해주시는데 골밀도는 정상입니다. 유전적으로도 정상이라고 하네요. 제가 봤을 때 그때 그 사건은 그냥 근육이 부족했던 거 아닌가. 하도 안 걸어서. 자, 다음은 영양소 부분입니다. 자, 영양소는 주의가 떴어요. <laughs> 종합평가로 주의가 떴는데 56점이에요. 내가 이 나이에 56점밖에 안 된다니. 비사 설백 비타민 D 농도 주의 뜸. 아, 이래서 맨날 인바디 검사 막 피검사하면 비타민 D 낮게 나오나 봐. 와, 야, 10개 중에 9개를 가지고 있대. 나 그냥 비타민 D랑 거의 척진삶 아니냐? <laughs> 아니, 야, 어떻게 불리한 영향을 주는 유전인자 10개 중에 9개를 가지고 태어날 수가 있어? 이건 너무하잖아! <laughs> 와, 유전적으로 비타민 D 농도 유지 및 흡수 능력이 낮아서 적정 농도 유지에 취약할 수 있다고 하네요. 와, 사람들이 나가라고 하면은 이제 아, 님들 어차피 나가봤자 제 유전자 특성상 비타민 D 합성이 안 되는데 그럴 거면 그냥 맨날 집에 있다가 가끔씩 나가서 비타민 D 주사 한 방 이제 빵댕이 맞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을까요? 어차피 흡수를 못해! 어차피 주사 맞아야 돼요. <laughs> 안 돼! 뻥 뚫린 면역 수비수! 안 돼! 주의 떴다! 와, 셀레늄 농도. 자, 면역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셀레늄이 불리한 영향 인자가 10개 중에 8개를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없어요.
와이씨, 자동문이네. 어서오세요.
<laughs> 자, 이제 여러분들이 좀 재미있어 하실 만한 게 나왔습니다. 식습관 부분인데요. 종합 결과 78점 안심입니다. 자, 한번 봐봅시다. 자, 설백님의 관리 유형은 편식주의형입니다. <laughs> 놀랍게도 제가 실제로 편식이 굉장히 심해요. 야채를 안 먹습니다. 진짜 소름 돋는 게 뭐냐면 내가 아기 때부터 엄마가 이유식에 당근을 잘게 해서 이렇게 넣어주면은 내가 입에서 이유식을 먹다가 에베베베베 하고 당근만 뱉었대. 진짜 아기 때부터 무의식적으로 야채를 안 먹었대요. 자, 포만감 부분입니다. 와, born to be 소식자! 와! 아, 진짜 신기해. 와, 유전적으로 내가 소식자의 유전자를 좀 가지고 있어서 그래서 진짜 소식을 하고 입도 짧고 많이 안 먹고 그런가 봐. 너무 신기하다. 단맛 민감도 높음. 단맛이랑 거리를 두라고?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어? 난 슈가 걸인데 제가 디저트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것이 정상화가 제일 설백한테 필요한 요소 영순위.
안 돼, 나에게서 디저트를 뺏어가지 말아다오. 아, 그래서 내가 진짜 단 걸 좋아하나 봐. 자, 쓴맛 민감도 높음. 와, 쓰면 뱉는 애기. <laughs> 와, 불리한 유전인자 6개 중에 6개 다 갖고 있어. 아, 강한 쓴맛은 오히려 위액 분비를 억제하고 위를 자극하여 식욕을 떨어뜨릴 수 있어요. <gasps> 아, 나 그래서 밥상에 야채밖에 없으면 입맛이 뚝 떨어져서 그냥 밥 먹기가 싫더라고. <laughs> 유전적으로 쓴맛을 잘 느껴 쓴맛이 나는 채소나 음식을 골고루 먹지 않을 수 있어요. <laughs> 와, 이거 대박이다. 구독해줘. 자, 여기까지 유전자 결과를 살펴봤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설백이 살이 찌지 않는 데에는 이유가 있었다. 야채를 먹지 않는 데에도 이유가 있었다. 허약한 데에도 이유가 있었다. <laughs> 다 이유가 있었다. 괜히 그런 게 아니었다. 증명해냈습니다, 여러분. 제가 맨날 님들, 제가 근데 괜히 그런 게 아니에요. 옛날부터 그랬어요. 저 엄마 닮아서 그래요. 맨날 그랬잖아요. 이게 다 증명한 거예요, 지금. 이번 기회로. 제가 일부러 그러고 사는 게 아니에요. 이로써 저의 이 태생적인 한계를 이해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지길 바라며 오늘 컨텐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나 태생적으로 비타민 D를 흡수를 못하는 사람이래. 나가봤자 흡수가 안 되는걸? 하니까 엄마가 어, 그럼 나도? <laughs> 엄마, 나 이래서 야채 안 먹나봐. 유전적으로 싫어한대. 하니까 아, 나. <laughs>